어, 웬일이야? 잘 들어갔다고 전화한 거야? <laughs> 들켰나? 사실 게임 속 세계니까 여기서까진 안 그래도 되는데 습관이 되어서 그냥 이거 핑계대고 네 목소리 좀 더 들어보려는 것도 있기는 해. 그나저나 오늘 봤던 영화 정말이지 엄청났지? 주인공에게는 남들에게 말 못할 비밀과 사명이 있었고 그게 세계의 운명과 직결되어 있는데 주인공이 아는 비밀을 다른 사람들이 오해하고 주인공은 점점 고립되어 가서 엔딩 직전에 오해가 풀리긴 하지만 결국 모든 것이 늦은 채여서 세계는 멸망했다. 라니. 와, 말하고 나니 진짜 무슨 이딴 스토리가 다 있냐 싶네. 극장에선 재밌게 봤지만. 오해가 쌓이고 쌓인 끝에 비극적인 결말이 벌어진다는 건 꽤 자주들 쓰는 플롯이긴 한데 소극장 공연도 아니고 큰 영화관에 걸리는 영화가 그렇게까지 시원하게 다 망해서 죽었습니다 하는 결말 내기 쉽지 않잖아. 대중은 고난 끝에 해피엔딩을 원하는 법이니까. 이런 한가하게 영화 보는 사람 따위 없는 세계니까 오히려 그런 걸 만들 수 있는 걸까? 앞뒤 안 보고 만들고 싶은 이야기만 내놓는 대담함이 정말이지 걸작이었다니까. 반할 것 같았어. 아, 근데 주인공이 조금 정도는 자기 이야기를 하면 좋았을 거란 생각은 들더라. 계속해서. 물론 서로가 잘해보려고 한 결과가 그거고 그래서 더 안타까운 맛이 나는 건 좋았지만 아, 이거 어쩐지 드라마 보면서 등장인물들한테 훈수 두는 어르신들 같은 꼴이네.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했는데 말이야. 이렇게 남들이랑 똑같은 어른이 되어가는 건가? 뭐, 그랬을 수도 있지. 어차피 그 영화는 픽션이고 모든 것이 최악으로 굴러가도록 앞뒤가 딱 맞춰져 있는 스토리였잖아. 그러니 말을 했다고 해도 거기서부터 숨겨진 설정이 툭 튀어나와서 눈덩이 굴러가듯 또 안 좋은 방향으로 갔을지도 몰라. 그러니까 거기서 그 주인공이 어떻게 해야만 했다 라고 내가 아무리 말해봤자 소용없는 일이지. 모든 것은 작가와 감독 마음이니까. 다만 만약에 이 모든 게 그 영화 같은 이야기고 너와 내가 각각 그 안에 역할을 받아 들어가 있는 거라면 나는 오해가 풀리는 장면을 조금 더 앞에 넣고 싶네. 엔딩 직전이 아니라 조금 더 앞에. 기왕이면 한참 더 앞이라도 좋겠는데? 이야기할 시간은 짧고 하고 싶은 말이 많은 건 아쉽잖아. 난 내게 하고 싶은 말이 굉장히 많단 말이야. 그야말로 천일의 밤을 전부 다 써도 부족할 정도인데 그걸 세계 멸망 직전에 아주 짧은 순간만 쓰라고? 아, 됐다 그래. 그러니까 너한테 아무에게도 말 못할 비밀이 있고 그걸 네가 이야기할 생각이 있다면 말이지. 남들보다 더 빨리 이야기해줘. 이왕이면 제일 먼저가 좋아. 그래야 너랑 가장 많이, 제일 중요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잖아. 그 포지션은 누구에게도 주기 싫다고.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나한테는 말해도 돼. 네가 하고 싶은 말 뭐든지 말이야. 음, 겨우 좀 표정이 밝아졌네. 시간은 많으니까 뭔가 좀 더 이야기할까? 기껏 나랑 통화했는데 네가 즐겁게 웃는 얼굴이 아닌 건 너무 아쉽거든.